다들 이걸 놓치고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분위기가 이전과는 달라졌는데요. 그 이유가 화면에 보이시는 단지는 용인시 수지구에 있는 성복역 롯데캐슬 골드타운입니다. 이 단지 잘 아시죠? 여기는 아시듯이 용인 1등 단지라고 보셔도 되는 단지인데요. 신분당선, 탄천, 거기다 롯데몰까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13억 하는데요. 8월에 규제 터지고 떨어진다고 했는데 9월 초에는 13억, 13억 5천도 찍었습니다. 사실 더 큰 문제는 전세가 오르는 겁니다. 앞에 보이시죠? 전세가는 오르고 있고요. 전세 매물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러면 전세랑 매매 가격이 떨어지긴 힘들 텐데 이 상황에 미국에서는 금리 인하까지 했습니다. 0.5%를 한 방에 내려버렸는데요. 이래서 저희 쪽으로 평택, 수원 미분양 관련 문의가 늘어난 상황입니다. 저는 이번 금리 인하가 매수 심리를 자극했다고 보는데 그러면 용인은 다를까요? 아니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사실 이번 영상에서 나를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연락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이틀 전 쇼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집값이 불안하다 느끼셨는지 연락 주시고 계시는데요. 그 심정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왜냐면 지금 용인시 처인구도 전세 가격은 올라가고 전세 매물 줄어들고 있고요. 신축은 점점 귀해져서 수요가 몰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용인 처인구 집값 폭락이 올까요? 신축에만 사람들 몰리는데 처인구에 널린 저렴한 단지들이 투자 가치가 있을까요? 솔직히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신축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신축 보시는 분들 장단점 비교해보고 객관적인 이야기 들어보고 결정하시라고 이번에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아직 시간은 남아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되었지만 아직은 뭉칫돈이 어디론가 쏠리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근데 분위기는 순식간에 바뀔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럴 겁니다. 이런 저의 코멘트 잊지 마시고요. 이제부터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장점과 단점, 장점으로는 부동산 시장 분위기, 주변 호재, 계약 조건, 그리고 단점으로는 단지 주변 상황에 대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고요. 들어보시면서 장점이 용납이 안 되신다면 바로 영상을 끄시고 마음에 드시는 지역과 단지 더 집중해서 공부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장점이 괜찮거나 좀 더 알고 싶다 그러면 바로 화면의 번호로 반드시 연락을 주십시오. 이상한 데 가서 홀려서 계약하고 후회하지 마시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객관적인 이야기 먼저 들어보시고 다른 상담사분들 이야기 들어보시던지 하십시오. 왜냐하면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들어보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장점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단점은 장점부터 말씀드리고 뒤에서 설명드려 볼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처음으로 소개해 드릴 장점은 부동산 시장 분위기입니다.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확 바뀐 분위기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요즘에 전세 매물이 멸종 상태인 거랑 전세 가격이 오르는 게 심각하잖아요. 이래서 매매 가격 떨어지겠냐, 더 오르지 않겠냐, 전세 가격 오르는데 분양가 떨어질 수 있겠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들립니다. 이래서 많은 분들이 아파트 가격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보시는 것 같은데요. 솔직히 물량도 적고 가격이 오르지만 폭등 수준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직은 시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내년에 내후년에도 지금 수준일까요? 계속 공급이 부족하다고 하는데도요. 이래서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분들 말처럼 집값 오르는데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는 떨어질까요? 아니요. 분명히 오를 겁니다. 근데 지금은 미분양이라 가격이 고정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괜찮은 동호수도 빨리 움직이시면 잡을 수 있잖아요. 이래서 지금 분위기가 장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물론 처인구는 깡촌이다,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입지가 오르겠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건 이편한 세상 한숲시티 보시면 명지대 근처 신축단지들 가격 흐름만 보셔도 알게 되실 겁니다. 한숲시티는 누가 사냐 했는데요. 반도체 호재 뜨니까 매수 엄청 나왔고요. 지금도 여기는 꿋꿋하게 갈 길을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도 다음 장점에서 이야기하겠지만 반도체 벨트 호재 권역 안에 있기 때문에 27년도에 입주를 하면 한숲시티와 비슷한 흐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내용도 참고하시고, 정리하면 추석 전에 전세 가격 상승, 전세 매물 멸종 사태를 지나고 있었는데 금리 인하까지 되면서 분위기가 다시 매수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이런 시장 상황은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의 장점이 될 거라 순식간에 완판이 될 수 있다. 처인구 신축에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움직이셔야 한다입니다. 여기까지 부동산 시장 상황이 제가 꼽은 첫 번째 장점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음 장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예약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다음 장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장점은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를 둘러싸고 있는 호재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요즘에 호재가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미치냐, 입지별로 순위가 다 정해져 있지 않냐 하실 텐데요. 네, 솔직히 맞습니다. 호재 있다고 1억짜리가 20억 하진 않습니다. 근데요, 호재가 중요한 이유는 수요가 몰리기 때문인데요. 사실 지금 평택 지제역 단지가 8억 하는데 이렇게 오를 거라고 생각한 사람 거의 없었습니다. 지금도 떨어져야 맞다라고 난리치고 있는데요. 안 떨어지는 이유가 수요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좋게 봐서 8억이라는 가격대에서 계약을 합니다. 이래서 호재가 중요하다고 보는데, 처인구의 호재는 교통망도 있고요. 원클러스터 단지에는 편리한 인프라도 있지만 뭐니뭐니 해도 반도체 호재입니다. 이 이야기는 유튜브에서나 뉴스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삼성전자, 미래연구단지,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SK 하이닉스가 들어설 반도체 산업단지 아시죠? 이런 산업시설들이 들어오면 집값에 영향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솔직히 집값이 수직 상승하진 않을 텐데요. 구축이 실제로 된다면 전세부터 점차적으로 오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호재들이 단계별로 가시화가 되는 과정에서 집값은 오를 가능성이 높고요. 혹시 하락기 중에 있다면 가격 방어 역할을 할 겁니다. 이런 내용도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 다른 채널, 다른 상담사분께 연락하셔도 상관없지만 화면의 번호로 전화주셔서 객관적인 이야기 꼭 들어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투자의 책임은 본인이 지셔야 하니까 최대한 다양한 이야기 들어보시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다음 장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장점으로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의 계약 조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여기가 미분양이 나면서 계약 조건들이 점점 계약하시는 분께 좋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맛에 미분양 찾아다니는 건데요. 이 단지는 계약금 1,000만 원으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조건은 계속 바뀌어서요. 이 영상에 넣어서 고정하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화로 문의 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혜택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전화 통화 주실 때 잊지 말고 문의해 주세요. 여기까지 제가 생각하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장점 3가지, 현재의 시장 상황, 호재, 그리고 계약 조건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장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예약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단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어떤 단지인지 간략히 소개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단지 정보를 살펴보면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동산 120-13번지 A1블럭에 있는 27년 8월에 준공 예정인 총 1681세대 아파트입니다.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3단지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3단지까지 다 갖춰지면 3700세대급 미니 신도시가 됩니다. 그래서 인근의 초등학교도 도서관도 그리고 체육시설, 공원도 계획에 잡혀 있네요. 그리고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평형은 전용 59, 84, 130 총 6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화가 오는 것을 받아보면 2단지는 전용 59제곱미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럴 것이 은퇴하신 부모님, 세대분들이 괜찮게 보시는 것 같고 반도체 호재가 있다 보니까 투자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라고 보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동네에서는 84제곱미터 정도 거주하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이건 개인 취향이니까 참고만 하십시오. 추가로 여기 분양가는 4억 중반대부터 130제곱미터 같은 경우 12억대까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영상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내용들도 많으니까 담당자에게 들어보시고 현장도 직접 방문하셔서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방문하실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예약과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뭐가 없다라는 점을 단점으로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저도 이 부분을 단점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사실 이런 부분을 장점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신축이 없다는 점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왜냐면 가격 비교가 안 되기 때문인데요. 사실 저는 이런 이유 때문에 미분양이 났었다고 봅니다. 주위에 뭐가 없고 그나마 입지적으로 비교가 가능한 단지들은 구축이라 가격이 저렴하잖아요. 전용 84제곱미터가 2억대 단지들이 많은 상황에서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는 6억대 분양가인데 동호수도 보장받지 못하는 청약에서 과감하게 통장을 쓸 수 있었을까요? 솔직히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재미있게도 이 단지에 대한 문의는 계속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매수하려는 심리와 신축에 대한 인기 그리고 호재가 비싸더라도 잡아야겠다는 생각을 들게 했다라고 보는데요. 생각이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떨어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 여러분이 아무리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2단지 아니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도 제발 무리해서는 감당이 안 될 만큼 영끌에서는 계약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내용도 참고하셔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를 바라보시고 장단점 따져보고 객관적으로 생각하셔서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에 대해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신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에 대해 알게 되셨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화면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십시오. 좀 더 디테일한 내용에 대해서는 전문 담당자가 답변해 드립니다. 참고로 이번 영상은 광고로 진행된 영상입니다. 아무래도 장점 위주로 전달해 드려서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현장에 있는 담당자와 상담을 받아보시고 본인의 상황에 맞게 다각도로 검토하시고 결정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영상은 미분양 단지 정보를 전해드리고자 제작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